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 동산동 통장협의회와 주민자치위원회, 부녀회 등 구십여 명의 회원들은 지난 십구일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사랑의 김장김치 담그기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봉사에 참여한 회원들은 지역 경로당과 저소득층 등 어려운 이웃 이백오십 세대에 김장김치 칠백 포기를 전달했습니다. 이명숙 동산동 통장협의회장은 이번 김장 나누기 행사가 아직 월동 준비를 하지 못한 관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선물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나영근 동산동장은 매년 동산동 세 개 단체가 함께하는 이웃사랑 봉사활동을 통해 동산동이 정이 넉넉한 행복동으로 도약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